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은 그 스물세 번째 활용편 계란 야채빵 만들기입니다. 계란 야채빵 만들기는 오븐으로 아이한테 자주 만들어주던 건데요. 음, 에어프라이어는 예열이 필요 없어서 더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우선 핫케이크 가루, 계란, 우유, 당근, 양파, 햄, 그리고 종이컵이 필요합니다. 야채를 아주 작게 다져주세요. 이번 겨울방학에는 야채 안 먹는 아이들도 먹게 하자고요. 아주 잘게 다지면 야채의 식감을 싫어하는 아이들도 깜쪽같이 속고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워킹맘 반장금님의 딸 제이가 계란은 좋아하는데 밥이랑 야채를 잘 안 먹는데요. 그래서 <laughs> 만들어 봤는데요. 제이뿐만 아니라 야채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야채를 아주 잘게 다져서 넣어주면 아이들이 잘 모르고 먹습니다. 야채를 먹어줄 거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햄도 넣어주세요. 핫케이크 가루를 준비해 주시고요. 우유로 반죽을 해줍니다. 우유 농도는 조금씩 넣어서 맞춰주세요. 한 번에 많이 넣으면 반죽이 점점 많아집니다. 이 정도 반죽이면 촉촉한 빵이 되고요. 좀 되직한 빵을 만들고 싶으면 핫케이크 가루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져놓은 야채와 햄을 넣고 핫케이크 가루 반죽이랑 잘 섞어주세요. 아이에게 강요하기보다는 맞춰가 주세요. 너 이거 안 먹으면 뭐 못해줘. 이렇게 하시지 말고 처음에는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많이 넣어주시고 차츰 엄마가 먹이고 싶은 것도 더 넣어주세요. 종이컵을 이용해서 아주 간편하게 만들 거예요. 종이컵 안에 삼분의 일 정도 반죽을 넣어주실 건데 혹시 야채를 너무 싫어하는 아이라면 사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 종이컵은 코팅이 잘 된 걸로 사용하셔야 돼요. 아니면 기름을 미리 한번 종이컵 안쪽에 발라주셔도 됩니다.
반죽 위에 계란을 올려줄 거예요. 계란 껍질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넣어주시고요. 음, 노른자를 터뜨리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전자레인지가 아니기 때문에 계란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란이 부풀어 오를 거라서 반죽을 삼분의 일만 넣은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여유 있지만 저 계란이 뿔룩 종이컵 위로 올라온답니다. 이제 에어프라이어 통 안에 넣고 돌려줄 건데요. 에어프라이어 백구십 도에서 십오 분 돌려주세요. 맛있는 야채 계란빵이 완성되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공기가 순환이 되기 때문에 계란이 예쁘게 되지는 않았어요. 어, 오븐에 하면은 계란이 굉장히 예쁘게 완성되거든요. 자, 나중에 종이컵이 잘 뜯어질 수 있게 가위집을 넣어주고 테두리를 젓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럼 아이들도 종이컵을 잘 벗길 수 있답니다. 이제 종이컵을 뜯어보면 스르륵 맛있는 야채 계란빵이 완성되었습니다. 야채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죠? 사실 아이는 물론 어른들도 굉장히 맛있게 먹는 간식이에요. 길고 긴 겨울방학 에어프라이어로 간편하게 간식 만들어주세요. 야채까지 먹을 수 있게 말이죠. 제이도 잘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야, 계란만 먹지 말고 야채도 골고루 먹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은 야채 계란빵 만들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